안녕하세요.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, 임쌤의 자동차 정비 꿀팁 시간입니다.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어, 임쌤 오늘도 새로 오신 분이네요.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.
네, 맞습니다. 저 오늘은 저희가 이제 자기 진단을 할 건데요. 그 자기 진단을 하는데 스캐너의 장인 원찬희 학생이 오늘 또 도와줄 거거든요. 자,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
찬희씨 반가워요.
반갑습니다.
얼굴 정말 잘생겼죠?
선생님, 그러면 오늘 장인을 모셔놓고 스캐너를 할 예정이신가요?
예, 맞습니다. 이제 자기 진단을 할 건데요. 이 자기 진단은 여기 보시면 이제 이 스캐너가 꼭 필요로 하게 됩니다. 이 스캐너를 통해서 말 그대로 이 엔진 쪽에서 고장나 있는 부위를 우리가 찾을 수가 있거든요. 그걸 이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선생님, 그러면 자기 진단의 장인이신 창희 씨 한번 보여주세요.
네, 먼저 스캐너를 켜줍니다. 이 화면에 있듯이 이제 아무키나 눌러주시면 됩니다. 저는 엔터키를 누르겠습니다.
네.
그 다음 차량 통신을 들어간 후 이제 제조회사를 선택하면 됩니다. 이 차는 현대자동차이기 때문에 현대자동차로 들어가 줍니다.
네.
그리고 아반떼 엑스디이기 때문에 아반떼 엑스디로 들어갑니다.
네.
그 다음 엔진 제어에 들어간 후
어, 잠시만, 이 엔진 림번이 아닌데 더블 클릭이 돼버렸네요.
어?
예.
네. 그 다음에 일 점 오 디오에이치씨로 들어가 주면 됩니다. 예, 그 다음 자기진단을 눌러주시면 네, 이제 이렇게 고장 코드가 떴습니다. 지금 고장 코드를 보시면 흡기온 센서, 흡기압 센서 이상, 냉각 수온 센서, 신호값 낮음이라고 뜹니다. 네, 이 상태에서 뒤로 가기를 눌러주신 후 이제 센서 출력에 들어가 보시면 아까 고장 부위의 센서 값들이 다 나타나게 됩니다.
와,
지금 보시면 아까 고장 부위인 흡기압, 흡기압 센서, 그 다음에 흡기온 센서, 냉각 수온 센서가 이렇게 값이 나와 있습니다. 이때 이제 시험장에 가면은 이제 임의의 기준값이 주어지게 되는데, 만약 임의의 기준값이 주어지지 않더라도 여기 도움을 누른 후 기준에 들어가시면 이렇게 각 온도별 각각의 저항과 이제 각 전압이 뜨게 됩니다. 이걸 참고하시고 이제 시험 치실 때
어, 참고하면 되겠네요.
네, 참고하시면 됩니다.
어, 도움키가 되게 도움이 많이 되겠어요.
네, 그래가지고
어, 정말 잘하네요, 저희 학생. 어,
이제 뒤로 가기를 눌러주신 후 네, 여기 이에스씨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.
뒤로 가기는 어떤 걸 누르면 되나요? 아.